하나님 말씀 빌레몬 1장입니다. 빌레몬서 1장 15절에서 마지막 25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네게리야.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을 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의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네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오늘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스도를 영접하듯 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6절에 보니까 오네시모죠. 오네시모를 이제 너의 빌레몬에게 보내노니 그를 종으로 대하지 말고 형제를 대하듯 그를 대하라 라고 이렇게 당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빌레몬 당시는 육신의 상전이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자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사도 바울인 나도, 사도인 나도, 즉 바울도 이 사람을 아들로, 형제로 대하고 있다. 그러니 너도 그렇게 형제로 맞아들이기를 원한다 라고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빌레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즉 한 사람을 노예로 취급하지 말고 종으로 취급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사람의 존귀한 영혼으로 형제로 그를 맞으라 라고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지 마음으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조치를 취하라라는 것입니다. 노예 장부가 있다면 그 노예 장부에서 이름을 삭제하고, 또 도망자로서 이름이 올라있다라면은 그 도망자에서 이름을 삭제하고 그 모든 것을 면제하며 그리함으로 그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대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 읽으면서 어떤 의미로 이런 말씀을 하는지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15절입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그가 이제 도적질을 했든지 아마 큰 잘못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도망을 쳤어요. 그것을 이제 잠시 떠나게 된 것은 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오네시모의 삶을 얼마나 오네시모를 사랑하셨는지, 그로 하여금 바울을 만나게 하고 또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오네시모를 위해서 참 여러 가지로 역사를 하셔서 오네시모가 나중에는 하나님의 진정한 종이 됩니다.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귀한 사역을 아름답게 감당하게 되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를 영원히 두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영원히 두게 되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예전에는 종으로서 노예로서 계약 관계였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가면은 그를 놓아줘야 되는 어떤, 그래서 일시적인 관계였지만 이후로는 당신과 빌레몬 당신과 오네시모는 영원한 관계가 될 것입니다 라는 그런 뜻이죠. 영원한 관계라는 것은 혈연 관계와 같은 그런 관계를 말하는 것이고, 그것보다 더 오래될, 그것보다 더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된 그런 관계다라는 것입니다. 즉, <clears throat> 이 세상에서 부부관계도, 이 세상에서 부자관계도, 이 세상에서 친구관계도 그것은 이 세상에서 끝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부부가 이렇게 일곱 형제가 있는데 그 한 사람이 그 장가를 들었다가 죽어서 이제 그 아내가 둘째 형제와 셋째 형제와 넷째 형제와 일곱 형제까지 결혼했는데 천국에 가서는 누구의 부인으로 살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가 성경을 모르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천국에서는 결혼한 것도 없고 장가든 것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아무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부부관계가 천국에서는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형제 자매 관계가, 부자 관계가 천국에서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관계만 유효한 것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느냐, 진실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얼마나 사랑하며 얼마나 섬겼느냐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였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형제된 자는 천국에서도 영원히 그 형제의 관계를 누릴 것이다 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 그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은 무엇인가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얼마나 변화하며 성장하여서 신앙 인격적으로 얼마나 소통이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천국에 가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누릴 것이다 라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입은 만큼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격을 입은 만큼 하나님과의 교제가 풍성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전혀 입지 못했다라면 하나님과의 교제는 없을 것이다. 어둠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오네시모와 당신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되었을 때에 그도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답게 성장할 것이고 그 사랑과 그 말씀과 믿음을 서로 나눌 때에 당신과 이 오네시모와의 관계는 천국까지 이어지는 그런 관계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15절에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라는 의미가 거기까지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종과 주인과의 그 계약 관계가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과의 같은 그런 혈연 관계보다 더 깊은 사랑의 관계 또는 형제 관계로 지낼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까지 가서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충만히 사랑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신앙의 형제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의 축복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예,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너와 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 뜻으로 하나 되어서 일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지금 지내고 있는 곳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있지 않느냐. 그렇다면 나의 뜻을 믿고, 즉 바울의 그 마음을 네가 신뢰한다면, 그 뜻을 신뢰한다면은 그를 영접하라. 나를 영접하는 것처럼 그를 영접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차별하지 말고 그를 노예나 도망자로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으니 그리스도를 대하듯 하라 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빌레몬은 그를 그리스도를 대하듯, 형제를 대하듯 그를 대하였습니다. 대단한 은혜고 사랑이죠. 우리도 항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사람을 대할 때에 그리스도를 대하는 것처럼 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강건한 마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들이 만날 때, 형제자매로서 만날 때, 한 사람을 만날 때 그냥 지나가는 소를 쳐다보는 것처럼 그렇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정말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처럼 마음을 활짝 열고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을 존중하면서 쳐다봐주고 대화해주고 그리고 서로 관계를 맺어갈 때에 어떤 사람이 이 교회에 오든지 참 귀한 위로를 받을 것이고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신앙인 이 오네시모가 그렇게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크는 데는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것이 생명이 되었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커가는 데는 통로가 있는데 바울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빌레몬이라는 사람의 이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네시모를 세워가는데 어떤 것으로 세워가느냐? 이 사람들의 사랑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대하듯 온전함으로 한 영혼을 존귀 여기며 그 사람을 맞아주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이 그렇게 그런 사랑의 사람으로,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똑같이 자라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도 이 교회 안에서 한 사람을 대할 때에 한 사람을 대하는 나의 태도가 그렇게 소중하고 귀하고 귀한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그냥 되는 것은 아닙니다. 훈련이 돼야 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서 또 고쳐야 되는 것이고, 내가 얼마나 교만한지, 내가 사람을 보는 눈과 내 마음의 태도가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가를 발견하고 고치고 또 고치고 또 고쳐야만이 한 사람을 대할 때에, 어린아이를 대할 때라도 그리스도를 대하는 것처럼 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한 사람을 대할 때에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맞이하는 것처럼 바울이 오네시모를 바라보면서 정말 무한한 가능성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발견해내고 그것을 캐내어서 그로 하여금 새 사람으로 살게 하는 것처럼 한 영혼을 바라봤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기까지 피를 흘리시며 피값으로 사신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대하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대하는 것처럼 한 영혼을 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교회가 정말 아름답게 부흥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 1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19절에는 더 무서운 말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 바울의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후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먼저 19절 말씀을 보면 빌레몬은 바울에게 사실은 사랑의 큰 빚을 지고 있는 자죠. 큰 은혜를 입은 자죠. 왜냐하면 바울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새 생명의 새로운 삶을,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으니까요.
이것을 돈으로 따진다면은 아마 모든 소유를 팔아서 다 바울에게 준다고 해도 이 빌레몬은 아깝다고 하지 않을 정도일 것입니다. 그만큼 바울을 신뢰하고 사랑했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의 삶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으니까요. 그러니까 19절에서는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네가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말하지 아니면서 이미 말을 했죠. 그러니까 얼마나 압력을 주는 겁니까? 그것을 생각한다면은 네가 나의 부탁을 거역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18절에 보니까 만약에 이 오네시모가 너에게 빚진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갚아주겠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 진심도 들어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돈을 치르는 일이 있다면 기꺼이 이 사도 바울은 얼마든지 치를 어떤 그런 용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앞으로 계산해라. 내가 대가를 지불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할 리도 없지만. 그러면서 19절에는 더 큰 압박을 주는 거죠. 즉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위해서, 한 영혼을 위해서 물질을 아끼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이 바울과 바울의 태도, 빌레몬의 태도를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임은미 선교사님이라는 사람이 간증하는 중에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그래요. 가끔 한국에 돌아와서 택시를 타면은 택시를 타고 이렇게 내릴 때에 요금을 낼 때 5만 원짜리 5만 원권을 한 장을 딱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잔돈은 이번 주에 꼭 교회 가서 헌금하세요. 만약에 헌금하면은 당신에게 큰 복이 임할 겁니다 라고 그렇게 인사를 하면서 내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택시기사가 진짜 좋아한대요. 아마 그게 평생 기억에 남겠죠. 그리고 언젠가는 아마 교회 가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그런 가능성이 더 활짝 열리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이고, 왜 이렇게 그게 너무 좀 이렇게 큰 손해가 아닌가? 돈이 그렇게 많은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셈법은 다릅니다. 아낌없이 쓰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아낌없이 쓰겠다라는 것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그에게 더욱더 부어주신다라는 것을 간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돈에 대한, 물질에 대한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가는 선교사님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울이나 빌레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물질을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값진 것인가를 아는 사람이었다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담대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물질의 귀한 축복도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그것보다 더 큰 마음을 하나님께서 더 귀한 마음, 더 큰 마음을 우리 저와 성도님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가장 가치 있는 일에 가장 귀하고 지혜롭게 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21절입니다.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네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예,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기를 원한다. 오네시모로 말미암아서 기쁨을 얻기를 원하고 또 너로 말미암아서 기쁨을 얻기를 원한다. 이것이 사도의 보람이고 기쁨이죠. 한 영혼 한 영혼이 온전히 세워져 갈 때에, 그리고 또 그 한 영혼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하는 삶을 바라볼 때에 그것보다 기쁜 일은 없겠죠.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 참 바울에게는 큰 기쁨이 될 것이고 그 기쁨을 나는 얻을 것을 확신한다라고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내가 순종할 것을 믿고 내가 말한 것보다 더 잘할 것을 믿는다라고 이렇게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맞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를 아들처럼 대하고 그와 함께 복음을 나누고 그를 가르치고 그를 도와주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가 이제 62년 3년경이에요. 이 사도 바울과 오네시모가 만났을 때가 62년, 61년에서 63년경이라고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록에 의하면은 빌레몬은 64년경에 순교를 합니다. 네로 황제 박해에 의해서 순교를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1차 투옥에서 풀려나고 그 다음에 여러 군데를 여행하다가 다시 로마에서 박해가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베드로와 바울은 다시 로마를 향하여 갑니다. 그리고 로마에서 67년경에 또 이렇게 체포되어서 67년경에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의 순교를 인하여서 이 오네시모는 정말 신앙의 큰 각성을 이루었던 것 같습니다. 신앙의 빚진 자로서 그는 마지막 남은 생애를 교회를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였고, 그가 나중에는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 되어서 많은 성도들을 섬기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믿음의 거장들의 이 사랑과 헌신과 순종이 한 사람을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그를 하나님 앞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추수의 일꾼으로 세웠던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이 빌레몬과 이 사도 바울은 정말 하늘의 별처럼 그렇게 귀하게 한 사람을 세웠고, 또 오네시모도 또 하늘의 별처럼 많은 사람을 의로운 대로 올바른 삶을 살도록 그를 구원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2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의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빌레몬이 사도 바울을 얼마나 사랑하고 잘 섬겼는지 여기에서 우리가 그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한 숙소를 마련한다는 것이 사실은 여관도 아니고 숙소를 마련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루 이틀 머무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는 한 곳에 머물면 몇 달을 머물게 될 경우가 많은데 사도 바울이 거침없이 나를 위해서 숙소를 마련해 놔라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이미 빌레몬이 바울을 그렇게 섬겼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사랑하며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에베소 교회를 방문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원하는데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리고 내가 가면은 숙소를 머물 수 있도록 숙소를 마련해달라라고 이렇게 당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아마 이후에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만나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아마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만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록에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이 복음 안에서 이 두 사람의 우정과 사랑은 정말 아름답고 귀한 모범이, 우리에게 모범이 된다라는 것이죠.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 연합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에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산들의 내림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라. 이 두 사람의 우정과 이 두 사람의 복음 안에서의 사랑이 형제의 동거함이죠. 멀리 떨어져 있지만 동거하고 형제의 연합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머리에 보배로운 기름이 흘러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에 내린 것 같고, 즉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한 그런 영적 제사장으로서 세움과 같고 영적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정을 나눔이, 그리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도다라는 것은 헐몬산에서 일어난 어떤 그런 이슬과 어떤 그런 비가 <clears throat> 가나안 땅을 축축히 적셔주어서 풍성한 곡식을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헐몬의 이슬입니다.
이처럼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한다라는 것이죠. 영적으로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하는 그런 사랑과 우정이다라고 이렇게 <clears throat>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형제의 연합함과 형제의 동거함과 연합함과 사랑함이 이 빌레몬과 이 바울 사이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서 이런 형제 사랑이 아름답게 나눠줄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한 것처럼 누가 내 형제며 누가 내 자매냐라고 했을 때에 정말 세상에서 가장 오랫동안 가는 가장 귀한 관계는 그리스도 안에서, 즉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신앙 안에서 한 뜻 하나가 된 형제 자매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의 삶을 전적으로 주님께, 예수님에게 의탁했을 때 그의 삶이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어서 이제는 섬기는 사람이요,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요, 은혜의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이요, 이 복음의 생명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오네시모처럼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기는, 그래서 주님이 내 삶을 온전히 주장하는 그런 삶으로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바울이나 이 빌레몬처럼 한 영혼 한 영혼을 세우면서 그로 하여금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안에서 변화된 믿음의 사람들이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헌신하고 얼마나 어떻게 한 영혼을 세워나갔는가라는 그런 현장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주님, 이런 형제의 동거함과 연합함이 이 교회 안에서도 아름답게 이루어지시도록 도와주시고 한 영혼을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세우는 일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서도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서 당부한 것처럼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네시모처럼 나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이제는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오직 주님께 맡긴 바 된, 그리고 주님을 믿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울과 빌레몬과 같이 서로 합력하며 서로 헌신하며 서로 사랑함으로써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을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구원하는 거룩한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강건하게 해주시고 큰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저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먼저 저들의 가정에서 자라나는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기둥 같은 신앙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오네시모 같은 많은 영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교회를 복의 통로로 하나님 세워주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